제십이 회 해미읍성 역사체험축제가 십일일부터 사흘간의 일정으로 서산시 해미면 해미읍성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십 일 서산시에 따르면 이번 축제는 관람객들이 조선시대 해미읍성의 역사와 문화를 만끽할 수 있도록 색다른 전통체험과 역사체험, 다양한 부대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이날 야간 기획공연 관현악단과 함께하는 전통국악공연은 전통국악관현악단과 저명한 국악인들이 출연해 축제의 흥을 돋우며 방문객들에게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역사와 문화의 도시 서산에서 조선시대 오백 년 시간여행을 주제로 제십이 회 해미읍성 역사체험축제가 개최됩니다. 이번 축제는 조선의 역사와 생활사를 재현하는 색다른 전통체험과 장터 마당극, 구휼마당, 전통 국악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서산의 고품질 농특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사실 수 있는 직거래 장터를 마련했습니다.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풍부한 해미읍성 역사체험축제에 오셔서 오감 충족 여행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축제 기간 동안 구휼마당, 민속마당, 병영옥사마당 등의 주제체험과 함께 소달구지체험, 대장간 체험, 승마체험 등 전통체험 행사가 상설 운영됩니다. 한편 축제추진위원회는 전통 한복을 착용하고 축제장을 찾는 방문객 선착순 백 명에게 해미읍성 기념품을 제공할 계획입니다.